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미스 방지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골프클럽H 전수빈 프로입니다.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미스샷 방지를 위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린 주변에서 뒷땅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손목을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채가 풀려서 손목이 풀려서 뒷땅이 나는 경우고요. 또는 top ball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손을 쓰지 않고 손목으로만 채를 보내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서 top ball이 나세요. 제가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한 어프로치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 때 몸은 고정시켜 두시고요. 채는 백스윙 때 일, 피니시 때 이의 비율로 일 대 이의 비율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채가 훨씬 자연스럽게 지나가면서 미스를 방지할 수 있고요. 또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서 스윙이 몸에 익으신다면 스윙 크기에 따른 거리감 조절 또한 완벽하게 구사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